네, 아모스 통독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모스는 기원전 칠백육십오 년에서 칠백육십 년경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북이스라엘 왕이 여로보암 이 세였고요. 남유다 왕은 웃시야라는 왕이 통치를 하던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칠백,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이니까요. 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약 사십 년 전에 어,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가 아모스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황금기를 누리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번영했고요. 국제무역이 활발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물질적으로 풍요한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아모스 육 장 사 절의 말씀 뒤로 가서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들의 궁전은 고가의 상아 제품으로 장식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부유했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경제적 번영은요, 온갖 불의와 탐욕을 불러일으켰고요. 거짓이 난무하고 정의가 사라진 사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나라가 잘 살게 되고 부해지자 백성들은 당시의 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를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칭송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신격화, 우상화하는 데까지 나아갈 정도로 그들의 백성은 타락했습니다. 아모스 칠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당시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아마샤는 베델 성소를 가리켜서 여기는 왕의 성소, 왕의 왕실이다 라고까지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아니라 여로보암의 성소로 칭송하는 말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어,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막대한 경제적 번영, 정치적 안정, 그리고 국방력 강화는 나라가 굉장히 성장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부익부 빈익빈이라는 어두운 그림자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돈맛을 보니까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끌어모으려고 하는데 사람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가 된 것입니다. 소수의 부자들은 다수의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기 시작했고요. 억압했습니다. 그리고 공정과 정의를 실천해야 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어땠을까요? 사법부마저도 굉장히 타락해버려서 이제는 사회적 약자들이 갈 데가 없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재산을 빼앗겨도 부자 편을 들어주는 그러한 불의한 일들이 사법부에서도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러한 시대 속에서 남유다에서 태어난 아모스가 북이스라엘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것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 일 장으로 가서 보면요, 아모스는 목자라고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목자를 가리키는 히브리 단어가 로에라는 단어인데요. 그런데 아모스를 표현할 때는 로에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노케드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노케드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의 전체에 딱 두 번 나오는 목자라는 어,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중 한 번의 용례가 굉장히 부유한 목축업자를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아모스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도 원래는 목자였는데 부유한 목축업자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칠 장 십사 절로 넘어가서 보면요, 그는 원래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전통적인 종교 지도자도 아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나 종교 인사이더들의 눈에 보기에는 그저 아모스는 철저한 아웃사이더였습니다. 평범한 사람, 별로 그렇게 어, 종교적인 어떤 힘을 발휘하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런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 하나님께서는 아모스를 부르셔서 그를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것을 우리에게 시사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기성 종교인들이라고 불리는 예언자들, 제사장들, 그 사람들이 얼마나 부패했으면 심지어 남유다에 있는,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남유다에 있는 평범한 백성, 소위 평신도라고 불리는 그 평신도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기셨겠습니까? 그만큼 북이스라엘은 타락했고 영적으로도 일어설 수 없는 그러한 밑바닥의 지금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러한 북이스라엘의 믿음 없는 종교 행위들, 그리고 껍데기와 같은 신앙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아모스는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사치스럽고 부유한 여인들을 바산의 암소들이다라고 풍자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한 지도자들의 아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술로 방탕한 하루를 늘 보내면서 오늘 말씀처럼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학대하고 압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이 절 말씀에 경고하시죠. 너희들에게 갈고리와 낚시에 걸린 물고기와 같게 하겠다. 즉 언젠간 너희는 낚시에, 낚싯바늘에 걸린 물고기처럼 잡혀가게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리고 아모스는 또다시 이들의 죄를 지적하죠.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가 지금 무엇을 지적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이들의 종교적인 행위를 지적합니다. 그들은 베델과 길갈에 세워진 하나님의 제단에서요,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온갖 우상숭배를 하면서 범죄하면서도 하나님께 나와서는 종교적인 의식과 의무는 다 했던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열심으로 매일 아침 희생제사를 드렸고요. 삼 일마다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수은제라는 말씀, 말은 감사제사라는 뜻이고요. 낙헌제라는 말은 자원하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제사였는데 그들의 마음의 중심은 사라지고 오로지 열심으로 그 종교적 의무를 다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런 형식과 의무를 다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아모스는 이들에게 이렇게 통렬하게 지적합니다. 너희들의 중심을 하나님이 아신다. 너희는 진리 안에서 예배하지 않았다. 너희들의 영적 욕구와 영적 만족은 채웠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너희들의 썩은 냄새나는 제물은 받지 않으신다. 그리고 오 절 말씀 하반절 한번 보십시오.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이 말씀 이런 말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아, 바로 이런 종교 행위들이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받지 않으신다. 자기들의 삶을 부유함과 향락을 마음껏 누리는 삶을 살면서요, 한편으로는 종교적 의무까지도 철저하게 지키는 이들의 분주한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들의 삶도 열심히 살고 종교적 의무도 열심히 하며 삽니다. 겉 보기에는 굉장히 열심히 사는 그러한 사람들로 보이지요. 분주합니다. 세상 것을 다 수용하고 즐기고 향유하면서 종교적 의무를 다하려고 하니까 사실 얼마나 분주하고 마음이 힘들 때가 있겠습니까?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이 영적 시야가 가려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도록 더욱 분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욱 분주하게 일하십니다. 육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근을 주십니다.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에는 가뭄을 주시죠. 그리고 구 절 말씀에는 그들의 곡식이 병들어서 메뚜기 떼가 그것을 다 먹게 하시고, 십 절에는 전염병과 전쟁으로 그들을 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열심을 내어셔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실까요? 하나님께 그들이 돌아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은 단 한 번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표현하죠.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고 하나님은 십이 절에 말씀하시죠. 너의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지금 이런 상태에서 이들이 하나님을 대면한다면 어떨까요? 회개하지 않고 돌아가지 않았던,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았던 그들이 하나님을 뵐 때 하나님께 뭐라고 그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아모스 선지자가 선포하는 그 믿음, 그리고 그 믿음으로 연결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봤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신앙, 그리고 우리가 지금 행하고 있는 신앙생활의 모습들. 어쩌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 자신의 영적 욕구와 만족을 채우는 일에 급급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내 영적 욕구와 만족이 채워지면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안도감을 주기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이 정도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라는 그런 안도감을 주기 위한 어떤 종교적 행위들을 하고, 또는 성경을 배워가고 그것 때문에 통독을 하고 그것 때문에 교회에 섬기는 봉사들을 하는 것은 아닌지는 우리 돌아봐야 합니다. 예배당 밖의 삶이 어찌되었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의도를 교묘하게 비틀면서 내가 편한 대로 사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예배하는 삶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삶인데, 정말 말 그대로 예배당 안에 갇힌 한 시간짜리 예배는 굉장히 철저하게 지키는데 우리의 삶에는 예배가 없다면 그것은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헌금봉투 안에 들어가는 그 십일조의 의무는 철저하게 계산해서 지키지만 이웃과 세상을 향해서는 지갑을 열지 않는 것, 이것은 진정한 예물을 드리는 그 의미도 빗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지적합니다. 지금 너희가 살아가는 국가, 사회, 지역과 그리고 이웃의 아픔과 고통, 그 신음소리에 귀를 닫고 있지 않느냐? 너희의 기도와 예배, 헌금이 현실과는 단절되어 있지 않느냐? 그 현실과 그리고 전혀 세상과 무관한 너 자신의 영적 자아도취에 빠져 있지는 않느냐? 내 자신의 영적 욕구는 누리면서 진정 내가 원하고 있는 나의 의도는 모르고 있지는 않느냐? 너희 예물과 너희 기도는 어떤 열매들을 낳고 있느냐? 아모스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내 자신과의 관계가 스스로 회복되고 또 누구와의 관계가 회복됩니까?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죠. 더 나아가서는 세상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교적 행위만 남은 이 모습은 도대체 무엇이 회복된 모습일까요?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다면 분명 우리의 시야는 나 자신으로부터 더 넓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기도의 목적도 그리고 신앙의 목적도 헌신과 섬김의 목적이 나의 영적 욕구와 자아도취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평생 자기와 자기 자녀들만 보면서 하나님 이것을 해결해 주세요. 이것을 들어주세요. 기도만 하다가 끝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눈. 우리가 주일 예배 때도 말씀 나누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눈을 갖는 것, 하나님의 세계관을 갖는 것. 하나님 나라를 향한 눈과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예배당 밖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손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분리된 타락한 삶을 즐겼습니다. 그리고 불안해서 종교적 열심도 함께 냈습니다. 이렇게라도 했으니 하나님께서 그래도 나의 모든 이러한 것들을 눈 감아 주시겠지라는 안도감을 느끼며 구원을 위한 최소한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영적 안심을 위한 욕구는 충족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받지 않으시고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오늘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너무나 귀한 자리이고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시는 만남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것이 어떤 나의 영적 욕구와 나의 안도감을 위한 자리라면 우리는 다시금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 지금 내가 드렸던 이 기도가, 내가 드린 이 예배가, 내가 섬겼던 이 봉사와 헌신이 나의 이 예배당 밖에 있는 삶과 어떤 연결점이 있는지 늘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으니까요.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요, 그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부숴가기 시작하십니다. 가뭄을 주시고 기근을 주시고 그들을 결국 붙잡히게 하시는 데까지 나아가게 하시죠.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한 만족이 무엇인지, 그리고 필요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도 주시고 아픔도 주시죠. 하나님을 진정 대면하지 못하는 이 종교 생활은요, 마취제와 같습니다. 괜찮을 거야. 나는 의무를 다하고 있어. 이것은, 이러한 낙관주의는 매우 위험한 유혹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만족이 아닙니다. 그저 내 종교적인 성취일 뿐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참 기쁨과 만족이 무엇인지를 그래서 우리는 늘 확인해야 하고 말씀을 통해 배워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진정 대면하고 그분 앞에 진정한 기도와 예배, 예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드리는 예물이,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이 기도가, 그리고 이 예배가 나의 삶과 어떠한 연결, 그리고 어떠한 열매들이 있는지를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연결된 현실을 붙잡고 씨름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맞닥뜨린 현실들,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문제들, 그것들과 지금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 기도가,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 예배가 연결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웃의 아픔과 고통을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아픔, 세상이 겪고 있는 신음하고 있는 문제들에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우리가 신앙을 한다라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요, 결국 그 고통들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의 손을 통해서 같이 펼쳐 보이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오늘 아모스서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모스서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신앙, 가지고 있는 이 신앙, 그리고 이 신앙생활이 하나님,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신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라면 하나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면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삶 가운데 이뤄낼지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내 주위의 이웃들, 그리고 고통하고 신음하고 있는 자들이 내 눈에 보인다면, 그리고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을 찾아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불편한 자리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단순히 내 영적 욕구와 만족을 채우는 하루하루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눈과 발과 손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